어렸을 때 이런 동화책 읽어보신 적 있는지 모르시겠, 모르겠습니다. 해피 프린스, 행복한 왕자라는 제목이고요. 영국의 작가 오스, 오스카 와일드라는 분이 썼습니다. 들으시면, 줄거리 들으시면 아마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어떤 도시의 광장 높은 기둥 위에 저 행복한 왕자의 동상이 서 있었습니다. 이 왕자는 굉장히 화려하고 멋진 모습이었어요. 온몸이 황금으로 덮여 있고 두 눈에는 새파란 사파이어 보석들이 박혀 있고 멋진 긴 칼을 찼는데 그 칼 자루에는 <clears throat> 빨간색 루비가 박혀 있었습니다. 도시의 모든 사람들이 지나치면서 그 동상을 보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죠. 와, 굉장히 멋진 왕자다. 굉장히 아름다운 왕자다. 저 왕자는 좋겠다. 참 행복하겠다. 근데 정작 그 왕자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clears throat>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보니까 사람들 눈에 잘 닿지 않는 도시의 어두운 모습들, 그늘진 모습들, 가난하고 소외된 이웃들의 모습이 너무나 잘 보이는 거예요. 가난해서 엄마와 함께 추위에 떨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보이고, 또 병들어서 혼자 침대에서 신음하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 보이고, 또 배가 고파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가난한 예술가의 모습도 보입니다. 그 모습을 내려다보면서 왕자의 심장은 비록 그 납으로 만든 심장이긴 하지만 늘 슬픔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 왕자의 발밑에 제비 한 마리가 날아와서 앉았어요. 기회를 놓칠세라 왕자는 제비에게 부탁을 했죠. 제비야, 이 갈, 내 칼자루에 있는 루비를 빼다가 저 추위에 떨고 있는 가난한 집 엄마에게 좀 전해주렴. 그래서 제비는 왕자의 부탁대로 루비를 빼다가 가난한 집에 떨어뜨려 줬습니다. 그리고 제비가 돌아오자 왕자는 또다시 부탁했어요. 이번에는 내 눈에 박힌 사파이어 빼내가지고 하나는 저 병든 여인에게 주고 하나는 저 배고파서 힘들어하고 있는 예술가에게 전해, 전해주렴. 그래서 왕자는 두 눈을 잃고서 앞을 볼 수 없게 되었지만 제비에게 또다시 부탁합니다. 내 몸을 덮고 있는 금 조각들 하나하나 떼어서 이 도시에 가난하고 병든 불쌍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요. 제비는 열심히 그 심부름을 해주었습니다. 결국 왕자는 그 아름답고 화려했던 모습을 다 잃고 볼품없는 회색 납덩어리 동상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그 다음날 시장과 시의원들이 함께 길을 걸어가다가 저 동상이 너무나 흉물스럽게 변해버린 것을 보고서 그 동상을 끌어내려서 용광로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왕자의 납으로 만든 심장은 용광로에서도 녹지 않아서 그 일하는 사람들이 꺼내다가 그냥 쓰레기 더미에 던져버렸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하나님께서 어느 날 천사에게 명하셨어요. 이 도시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중한 것 두 가지를 골라서 나에게 가져와라. 천사는 두 번 생각하지도 않고 쓰레기통에 버려진, 쓰레기장에 버려진 왕자의 납으로 만든 심장과 그 왕자를 힘써 돕다가 얼어 죽은 제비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가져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천사에게 아주 잘 선택했다 칭찬하시고서 이제 이 작은 새는 이제 나의 낙원에서 영원한 노래를 부를 것이고 이 행복한 왕자도 나의 황금 도시에서 나를 영원히 찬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the end. 동화는 끝납니다. 들어본 적 있으세요? 저도 어렸을 때 읽은 이야기입니다만 지금 다시 생각해 보니까 이거 완전히 복음 이야기잖아요. <clears throat> 이야기 속의 행복한 왕주가, 왕자는 너무나 예수님과 똑같아요. 하늘의 영광 버리시고 이 낮은 곳으로 내려오시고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예수님의 모습 같습니다. 요즘 많이 느끼는 건데 예수님의 신적인 영광이라는 것은, 그 신적인 권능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발휘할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제 고모님 댁이 독실한 불교 신자신데 그 집 화장실에 가면은 화장실에서 읽으라고 두꺼운 불교 간증집이 있거든요. 불공 드렸더니 병 나았고 부부 관계가 회복되었고 비즈니스가 잘 됐다는 간증집 이만큼 두껍습니다. 그런 기적들, 좋은 일들, 성공의 스토리들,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이 가장 찬란하게 빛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은 예수님처럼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연약한 이들을 품는 그 사랑에 있는 것 같아요. 자기 힘과 지혜와 가진 것을 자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런 노력하지 않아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처럼 자기의 가진 것을 버리고 그것을 포기하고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거기서 복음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영광도 또한 역시 그런 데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 교회의 영광이 무슨 커다란 건물에 있겠습니까? 화려한 명성에 있겠습니까? 가난하고 연약한 이웃들에게 내려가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내려가고 그들과 삶을 합하고 함께 살아가는 그 모습에서 교회의 영광이 드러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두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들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 순간들이 참 복되고 아름답습니다. 그 모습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첫 번째 인물은 빌립인데요. <clears throat> 예루살렘의 초대교회가 사람들 구제하고 말하자면 식사 대접하기 위해서 주일날 식사 대접하는 그거 순번 섬기기 위해서 뽑은 일곱 집사님 중에 한 사람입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그런 분이었죠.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박해가 일어나니까 빌립 집사님도 몸을 피해서 북쪽으로 올라가다가 사마리아까지 올라갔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아마도 빌립은 헬라 문화에 더 익숙한 사람이거나 헬라 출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마리아에서 복음 전하는데 그렇게 거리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 빌립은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 말하자면 그 열매들이 아주 대단했어요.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보면은 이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낫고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이 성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빌립으로 인해서 회복과 치유를 경험한 거예요. 아마 도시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존경해주고 또 기뻐해 주었을 겁니다. 그 도시에 좀 부유한 사람들은 날마다 빌립을 초청해서 좋은 음식으로 대접하고 또 조-, 좋은 잠자리를 제공해 주려고 했을 겁니다. 길거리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빌립을 보면 막 달려와서 손잡고 환한 웃음으로 기뻐하면서 감사를 표시했을 겁니다. 말하자면 빌립은 사마리아의 영적 리더가 되었고 사마리아의 수호자가 되었고 요즘 말로 하면 그 도시의 셀럽이 되었습니다. 그런 도시를 누군들 떠나고 싶겠어요? 한동안 그곳에서 머물면서 사람들의 칭송받으면서 대접받으면서 그렇게 좋은 관계로 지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셔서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남쪽으로 가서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을 가라.
그 길은 광야였다라고 사도행전을 쓴 누가는 덧붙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은 문자 그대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예루살렘은 산 위에 있잖아요. 해발 칠백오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가사 지구는 잘 아시다시피 지중해 연안에 있잖아요. 해발 삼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문자 그대로 내려가는 길도 맞죠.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 들러서 가자까지 가려면은 거리가 꽤 멉니다. 대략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니까 옛날 사람들 걸음으로 꼬박 오 일 정도는 걸릴 거예요. 멀고 또 험하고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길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지리적인 의미만은 물론 아닙니다. 마치 이 동화 속의 행복한 왕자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처럼 빌립은 모든 사람들의 칭송을 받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포기하고 아무도 없는 광야로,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 없는 광야로 홀로 내려가야 합니다. 왜 가야 하는지도 모르는 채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길을 떠나야 합니다. 복음의 비밀이 거기 있어요. 주님을 따라 낮은 곳으로 내려갈 때 그 길은 영혼을 구원하는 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괜히 빌립에게 심술 부리시려고 그러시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빌립이 만나야 하는 한 영혼이 있기 때문이에요. 빌립이 그 길을 따라 순종해서 내려간다면 빌립은 그 영혼을 만날 뿐만 아니라 그 영혼을 통해서 장차 이디오피아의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광야로 나아가니까 거기 정말로 절묘한 타이밍에 광야로 딱 가는 그 시간에 마차를 타고 그 자리를 딱 지나가는 이디오피아 내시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본문은 이 이디오피아 내시를 굉장히 흥미로운 인물로 묘사하고 있어요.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이다 라고 되어 있죠. 애굽에는 바로가 있고 로마에는 시저가 있는 것처럼 그 옛날 이디오피아 왕국, 지금 이디오피아 왕국이랑은 달라요. 그 옛날 고대 이디오피아 왕국인데 거기에는 간다게라는 호칭의 여왕이 있었습니다. 남편도 있었는데, 남편 왕인데 남편은 주로 군사적인 것만 담당하고 실제적인 나라 다스리는 것은 여왕이 모계를 이어서 이렇게 다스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내시는 그 나라 전체를 살림을 맡아서 다스리는, 다스리는 여왕의 왕실에 소속되어서 그 여왕의 모든 재산을 맡아서 관리하는 가장 핵심적인 권력의 심장부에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가 탄 수레는 오늘날로 치면 최고급 리무진 같았을 거예요. 이 사진은 당시 사람들이 타던 로마 시대에 그 시대에 사람들이 타던 여행용 마차를 복원해 놓은 것입니다. 햇볕 가리는 지붕도 있고요. 안에는 편안한 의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를 달리는 와중에도 성경, 두루마리 성경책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당대 최고의 럭셔리한 이동수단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디오피아 내시는 부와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 사람에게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사람들이 쉽게 구하지도 못했던 성경 두루마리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읽고 있는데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길에도 그 성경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사실 그 고대 이디오피아 왕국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멀거든요. 지금의 아프리카 수단 지역이니까 한 이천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천오백 킬로미터 거리를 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알고서 그 성경을 구해서 읽다가 나도 예루살렘에 가보고 싶다, 나도 예루살렘에서 예배 드려보고 싶다라는 그 강렬한 열망을 가지고 이천오백 킬로미터 순례의 길을 걸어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서 예배 드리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는 이 마차 안에서 이 내시는 깊은 영적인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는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해서 아주 당황스러운 소외와 절망감을 경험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방인이잖아요. 이방인은 성전에 가까이 가지 못합니다. 제일 바깥들, 이방인의 뜰까지밖에 가지 못합니다. 이방인의 뜰과 그 안쪽에 이스라엘 여인들의 뜰에는 저렇게 난간으로 막혀 있고 계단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보이긴 보이지만 이방인은 들어가지 못해요. 거기 저렇게 소렉이라고 푯말이 세워져 있는데 고고학자들이 저런 거 발굴해서 읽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방인도 성소 주위의 난간과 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다. 누구든지 잡히는 자는 그 뒤에 따르는 죽음에 대하여 자신을 탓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이천오백 킬로미터 거리를 달려왔는데 그야말로 성전 뜰만 밟고 돌아가는 거예요. 게다가 하나님의 율법은 읽으면 읽을수록 이 내시에게 절망감을 주었을 겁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물론 이것은 이 율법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완전하고 흠없는가를 보여주기 위한 그런 율법이지만 여왕을 섬기는 내시였던 이 사람에게 이 율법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얼마나 절망스럽게 들렸을까요? 그는 마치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사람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 거절당한 사람이구나. 나는 여기 속한 사람이 아니구나. 근데 그러면은 마음에 시험 들고 여호와에 대한 신앙 다 포기하고 그럴 법도 한데, 그는 신기하게도 돌아가는 길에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그 혼란 속에서 아마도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속에, 영혼 속에 심어두신 그 영적인 갈급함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굉장히 절실하게 진리를 찾아 헤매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읽고 있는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이었어요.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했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이 말씀이 내시에겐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그가 섬기는 간다게 여왕을 비롯해서 이 세상의 모든 왕들은 높은 자리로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going up, 높은 자리로 갑니다. 사람들 위에서 늘 군림하려고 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모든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그렇게 모든 왕들을 떠받들어 모시고요. 하지만 이 성경 속의 메시아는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그는 막 위엄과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 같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과 같다고 했어요. 굴욕을 당하면서 정당한 재판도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성경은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라고 쓰는데, 이거는 풀어서 번역하자면 누가 감히 그의 자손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가라는 뜻입니다. 이 메시아는 젊어서 죽기 때문에 자손을 남기지 못합니다. 마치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내시 자신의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이 내시는 혼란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메시아라는 이가 이렇게 약하고 무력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세상 가운데서 굴욕을 당하고 심지어 자녀도 낳지 못하는가? 자기 자신조차 구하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세상을 구할 수 있을까? 이게 정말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맞나? 내시는 혼란스러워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는지 한 사람이 수레 곁으로 다가옵니다. 마차 따라잡느라고 막 뛰어서 숨이 차면서 묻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Do you understand? Do you understand that? 아마도 이 내시에게는 빌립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Do you understand that?
그래서 이 내시는 광야 한가운데서 만난 이 생면부지의 사람을 기꺼이 청해서 자기 수레로 올라와서 같이 앉으라고 합니다. 저기 써있는 단어가 참 의미심장한 단어예요. Invited, 청하였다라고 쓰는데 원문으로는 파라칼레오라는 단어입니다. 불러서 옆에 앉힌다는 뜻이에요. 옆으로 부른다라는 뜻이에요. 저 단어를 명사형으로 만들면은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일이거든요. 우리 곁에 오셔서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 것, 혹은 우리 곁에서 우리의 죄를 변호해 주시는 것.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이 파라클레토스라고 성경 원문에 써 있어요. 빌립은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지금 빌립을 통해서 내시의 마차 함께 올라타신 겁니다. 겉은 화려했지만 사실은 그 안은 절망적이고 소외되었고 고립되어 있는 그 마차 안에 이제 성령 하나님이 올라타셔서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빌립을 통해서. 참 멋진 상징적인 장면이죠. 빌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재림에 대해서 내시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영광은 높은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위해서 스스로 낮은 곳으로 내려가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드러나는구나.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신적인 영광이구나. 그래서 그는 빌립에게 묻습니다. 물이 있다. 이제 내가 세례 받으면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그 전까지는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할 때 거리끼는 것이 많았거든요. 그를 prevent 하는 것이, 금지하는 것이 많았어요. 이방인이었고 내시였기 때문에. 그런 언약 밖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하신 가운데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소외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안에서 이 사람은 마침내 하나님의 환대를 받습니다. 이리 와라.
이제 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 들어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살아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는 더 이상 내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가 에디오피로, 에디오피아로 돌아가면 이제 그를 통해서 수많은 영적 자녀들이 태어나게 될 겁니다. 이 사람은 자기 나라, 자기 민족의 믿음의 아버지가 될 거예요. 이 내시가. 그래서 이들은 함께 화려한 마차를 나와서 세례를 받기 위해서 함께 내려갑니다. 물 있는 곳으로 함께 내려갑니다. 이들의 내시의 옛사람은 죽고 거듭남의 새 생명이 내시에게 주어졌어요. 내시가 다시 올라왔을 때 그의 영혼은 이전까지 맛보지 못했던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빌립은 너무나 신비스럽게 갑자기 사라진 것 같은데 내시는 개의치 않아요. 이제 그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이끄실 것입니다. 멋진 이야기죠. 성탄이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성탄은 우리에게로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내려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는 빌립처럼 예수님과 함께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교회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교회는 예수님과 함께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특권들, 나에게 있는 부요함들, 여유들 조금씩 내려놓고 포기하고 낮은 곳으로 흘려보내는 사람들이에요. 또 한편으로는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들이 이 에디오피아 내시와 비슷하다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대부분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 화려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은 소외감과 외로움과 절망과 낙담, 고립감, 그런 것 때문에 혼란스러워할 때도 많이 있어요. 우리야말로 낮은 곳으로 내려오시는 주님의 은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 기억하십시다. 주님께서는 이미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셨습니다. 마차 바깥에서 우리들의 문을 두들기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들의 마차 안으로 주님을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기꺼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우리 곁에서, 우리 안에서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큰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늘 낮은 곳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